혼자서는 감당하기 어려운 고통과 슬픔이지만 함께 나누고 연대할 때 그 무게가 조금이나 덜어진다는 것을 아주 잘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생각하는 신앙 우러나는 복음 믿음향기.
안녕하세요. 믿음향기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이신영입니다. 우리는 언젠가는 결국 이별을 하게 됩니다. 평생 같이 할 거라고 약속하기도 하지만 피조물이라면 누구든지 이 세상에서는 죽음이라는 이별을 피할 수 없죠. 그런 이별을 겪을 때마다 슬픔과 비통에 빠지곤 합니다. 그리고 이별의 시간이 지나가고 나면 우리 곁을 떠난 이를 돌아보고 추억하고 또 추모하는 시간을 갖기도 하죠. 오늘 나눌 책은 죽음과 추모의 모습을 담은 책입니다. 김경아, 김종호의 자유롭게, 용감하게, 현명하게입니다. 이 책은 김경아 작가가 하늘나라로 떠나기 전에 작성하던 원고와 또 써왔던 글들을 모아서 낸 책입니다. 김경아 작가는 사실 저는 잘 몰랐는데요. 아시는 분들이 꽤 많으시더라고요. IVF에서 간사도 하시고 또 작가로 등단도 하셨고요. 성교육에 대한 책도 쓰시고 성교육과 반편견 강사로도 활동하셨다고 하네요. 제가 예전에 소개했던 책 중에 레이첼 헬드 에반스가 쓴 헤아려본 믿음이라는 책이 있는데요. 그 책을 번역하기도 하셨습니다. 그런데 김경아 작가는 몸이 좀 많이 안 좋았던 것 같아요. 대학생 때 류마티스가 발병해서 그 후로 아주 많은 면역 질환을 앓아오시고 그러다가 2025년 초에 결국 하늘나라로 올라가셨습니다. 이 책의 앞에 5분의 3 정도는 그런 김경아 작가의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일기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 류머티스의 발병과 또 투병 생활을 하면서 느꼈던 것들, 생각들이 덤덤하게 그리고 솔직하게 적혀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사랑을 하고 자녀를 낳아 키우고 입양까지 하면서 세 자녀를 키워내셨습니다. 저도 아들만 셋이 있는데요. 든든하기도 하지만 또 정말 힘도 많이 들거든요. 그런데 많은 면역 질환을 앓으면서도 세 자녀를 잘 키워오신 것을 보면 정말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김경아 작가의 글을 보면 작가의 살아온 그 삶이 얼마나 힘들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류마티스를 비롯한 면역질환을 앓으면서 정말 고통 가운데 살아오셨더라고요. 고통이 정말 심할 때는 너무너무 괴로워하면서 하나님에게 차라리 어서 데려가 달라고 기도할 정도였습니다. 그런 김경아 작가의 솔직한 모습이 잔잔하게 마음을 적시죠. 그 나머지 뒷부분은 그 남편 되시는 김종호 간사의 마지막 간병 때 쓴 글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입관 예배 때의 설교 말씀 있고요. 김경아 작가의 주치의였던 의사 선생님의 인터뷰가 짧게 실려 있습니다. 김종호 간사의 글을 보면 아내를 사랑하고 안타까워하는 마음이 구절구절 가득합니다. 작가의 건강이 급격히 안 좋아져서 중환자실에서 집중관리를 받는 모습을 보면서 다시 회복해서 일상이 회복되길 바라는 마음들이 와닿습니다. 또 짧은 시간 동안 면회하면서 짧게 나눈 이야기들, 일반 병실로 옮기고 조금씩 회복하는 모습을 보면서 가졌던 희망들과 다시 몸 상태가 급속히 악화되는 것을 지켜보면서 들었던 생각들, 그리고 연명치료 중단에 대한 고민들이 읽는 사람들의 마음을 흔들어 놓습니다. 이 책을 읽으면서 정말 깊이 와닿았던 구절들이 있습니다. 내 고통에 집중하던 자리에서 한 걸음 물러나 주위를 둘러보니 나만 아프고 힘든 게 아니었다. 다들 하나쯤 해결되지 않는 삶의 무게를 지고 깜깜한 밤길을 걷고 있었다. 라는 말씀이 참 인상 깊었습니다. 고통 가운데서도 타인을 향한 시선을 잃지 않았던 그 작가의 마음이 느껴지죠. 그리고 어떻게 사느냐가 죽음의 질을 좌우한다. 어떻게 죽어야 하는가 하는 질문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하는 질문으로 넘어간다. 라는 구절도 개인적으로는 많은 생각을 하게 했던 것 같습니다. 죽음을 항상 의식하며 살아가신 그 작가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깊은 통찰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김종호 간사의 고통은 오롯이 각자의 몫입니다. 하지만 공감과 연대는 그 고통을 덜 느끼게 만드는 힘이 있습니다. 라는 말씀도 가슴에 남았습니다. 혼자서는 감당하기 어려운 고통과 슬픔이지만 함께 나누고 연대할 때 그 무게가 조금이나 덜어진다는 것을 아주 잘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책은 단순한 투병기나 추모집이 아닙니다. 고통 가운데서도 자유롭게, 용감하게, 현명하게 살아가신 한 신앙인의 삶의 기록이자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내야 하는 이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하는 책입니다. 죽음이라는 이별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어떻게 사랑해야 하는지를 생각하게 하는 소중한 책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책을 처음 봤을 때 표지색이 아주 강렬하게 느껴졌거든요. 선명한 자주빛이 아주 인상 깊었습니다. 그런데 처음에 너무 강해서 좀 부담스럽기도 했던 그 색깔이 책을 다 읽고 나서 보니 아주 매력적으로 느껴지더라고요. 아마도 김경아 작가의 삶이 이런 느낌이었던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오세요.